내 안에 있는 두 사람, 사무엘상 18장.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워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말미암아 용맹을 떨쳤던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동행하심을 바라보는 사울과 요나단의 반응은 극과 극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하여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고 요나단은 다윗과 마음이 연락되어 그를 자기 생명처럼 사랑합니다. 요나단이 정말 사울의 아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어쩌면 이렇게 부자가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것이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내 마음속에도 서로 다른 두 사람, 즉 옛사람과 새사람이 공존하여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옛사람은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 등장하면 그를 짓밟고 올라가야 자존감을 얻게 되지만 새 사람은 그리스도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 등장하면 그가 더욱 주께 귀 쓰임받기까지 그의 삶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 밑거름이 되고자 합니다. 사울은 다윗이 왕이 되지 못하도록 어떻게든 그를 죽이려고 했지만 요나단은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마음을 다하여 모든 후원과 정성을 아끼지 않고 다 내어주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3년 동안 제자들을 사랑으로 양육하시고 마지막 유월절 만찬석에서 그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서 하신 말씀. 나를 믿는 자는 나보다 더 큰 것도 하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한없이 부족하고 두려움 많은 제자들이 보혜사 성령님을 받은 후에 사도행전의 어마어마한 사역에 쓰임받으며 예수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회심시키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을 기뻐하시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한 알의 밀알로 썩어져 제자들의 삶의 밑거름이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자기 의로 충만한 사울이 아닌 하나님의 의로 충만한 요나단으로 살아가야 함을 마음 깊이 새겨봅니다.